반갑습니다. 유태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매력적이고 사랑스러운 믿음의 소유자 나아만 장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교회에 좀 알려진 인물이죠. 주일학교 때부터 설교에 자주 등장하는 인물이라 우리가 좀 친근할 텐데, 그래도 우리가 아는 것은 피상적인 부분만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아만 장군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하게 좀 살펴보고 얼마나 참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인지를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만은 나병 환자로 있다가 엘리사를 찾아가서 병이 나은 사람으로 유명한데요. 사실 나아만은 처음부터 나병 환자는 아니었습니다. 후에 성공한 다음에 나병 환자가 된 그런 사람인데, 마찬가지로 우리 주변에도 열심히 살아서 성공했지만 그 성공한 열매를 누려보지도 못하고 어려움을 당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 나아만이 딱 그랬는데, 물론 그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결과론적으로 복된 상황이 연출되기는 하지만, 당시 어려움을 당했을 때는 몸과 마음이 참 낙심되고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결과를 알고 어려움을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참 좋겠는데 실상은 그럴 수가 없지요. 그러나 아름다운 결말을 바라보고 이스라엘을 찾아가며 엘리사를 찾아가고 그가 하는 말에 순종하는 자세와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면 우리도 좋은 결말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 나아만 장군은 유대인이 아니라 아람나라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는데, 그 이름의 뜻이 즐거움, 사랑스러운, 매력적인 그런 뜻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 이름 뜻대로 아람나라에서는 온 국민들과 왕에게 총애를 받는 인물이었고 국가적으로는 일 등 공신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고대 우가릿 문헌에 따르면 나아만이라는 이름 자체가 단어 그대로 철자 자체로 매력적 혹은 사랑스러움 그런 뜻이라고 문헌에 기록되어 있는데, 아람 나라에서는 나아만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영웅들을 일컫는 하나의 별칭으로 쓰이고 있었습니다. 물론 성경의 나아만 장군이 진짜 이름으로서 나아만이었는지 아니면 영웅에게 붙여준 별호였는지는 정확하진 않지만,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그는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이었고 이인자죠. 그리고 크고 존귀한 자였습니다. 이 나아만 장군이 있었을 때가 벤하닷 이 세, 벤하닷이라는 말은 하닷의 아들이라는 뜻이니까 하닷 왕의 아들 벤하닷 이 세가 통치하던 시기였는데 주전 팔백육십 년에서 팔백사십일 년 정도 되었던 그때였습니다. 그때가 당시에 아람과 북이스라엘 사이에 끊임없이 분쟁이 있어 왔던, 물론 그전에도 그래왔지만 특히 이때가 분쟁이 아주 심한 때였어요. 뭐 언제나 그렇듯이 밀보리를 타작해 놓으면 북쪽에서 양식을 약탈하러 침공해 오고, 또 가을에는 포도를 저장하고 나면 포도와 포도주를 약탈하러 오는, 그것이 연중 행사처럼 이 두 나라가 전쟁을 했는데, 다윗 왕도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하면서 마치 관용구처럼 연중 행사처럼 정복 전쟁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으니까 이 고대 시대 때에는 이런 약탈 전쟁이 자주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아람 나라도 나아만 군대 장관을 필두로 북이스라엘을 침공했는데, 약탈을 당한 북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나아만이라는 장군은 이가 갈리는 사람이 될 것이고, 반대로 전쟁에서 많은 노략물을 가져다주는 나아만은 자기 국민들에게 아주 사랑스럽고 영웅으로 칭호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어쨌든 나아만은 자기 나라 왕에게는 신임을 받고 국민들에게는 사랑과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는데, 문제는 이럴 때, 꼭 이럴 때 사람이 교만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심스레 추측해 보건대 아나무인처럼 교만하고 자기 위상에 취해 살고 자기 이름을 높이다가 육신의 질병 중에 당시 가장 혐오스러운 몸이 썩어 들어가는 나병에 걸리지 않았겠나 추측해 봅니다. 물론 교만해서 나아만이 나병에 걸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는 않지만 성경 곳곳에서 나타나는 정황상, 뭐 예를 들면 모세의 누나였던 미리암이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실수를 했을 때에 누나니까 모세의 잘못을 질책하고 비방을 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와 대면하여 말하는 모세를 겁도 없이 비방했다고 나병에 걸리게 한 사건이 있었고, 또 남유다 웃시야 왕이 처음엔 잘하다가 좀 잘되고 하니까 우쭐해져 가지고 제사장 직무까지 자기가 겸직하겠다고 하다가 나병에 걸린 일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엘리사의 수발드는 종 게하시도 나아만 장군이 주는 선물에 눈이 멀어가지고 엘리사는 안 받겠다는데 게하시는 주제를 넘어서서 탐욕을 부리다가 나병에 걸리게 되는데, 이런 것을 봤을 때에 물론 모든 것이 그렇지는 않지만 어떤 경우에는 나병이 발병했다는 것이 사람의 죄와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람의 죄와. 성경의 여러 경우가 그래요. 예수님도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시고는 그 뒤에 하시는 말씀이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적어도 이 삼십팔 년 된 병은 자신의 죄 때문에 생긴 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병은 사람의 죄와 연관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고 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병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도 크고 존귀하나 나병 환자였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나아만의 죄와 연관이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잘 나타내 보인 병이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북이스라엘과 아람 나라 간에 끊임없이 분쟁이 있어 왔는데 그 중에 이때가 분쟁이 가장 심했던 때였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벌하시느라고 비를 칠 년 동안 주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비를 주지 않으니까 그 이웃 나라인 아람 나라까지, 그 주변 나라까지 죽을 고생인 거예요. 먹을 것이 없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곡식 추수 때나 포도 추수 때에 이런 정해진 때에 분쟁이 일어나고 약탈하고 하는데, 하도 먹을 것이 없으니까 그 정해진 때가 아닌 시도 때도 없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것을 봤을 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잘하면 하나님의 백성 때문에 세상 사람들도 평안을 얻게 되고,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잘못되면 하나님의 백성이 잘못하는 걸 징계하시느라고 불신자들까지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섬기고 엘리사라는 걸출한 선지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이 이웃나라 신에게 묻고 금송아지에게 묻고 바알에게 묻고 기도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는 백성들이다 보니까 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엘리사의 놀라운 기적을 봐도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로 비가 오지 않으니까 아람 나라까지 지금 고통스러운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먹을 것이 없으니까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로 진격해 왔습니다. 그런데 올 곳으로 와야지. 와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훔쳐갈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허탕치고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데 그때 보니까 길가에 놀고 있는 여자아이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아, 요 녀석 귀엽다 하면서 전쟁 기념으로 자기 부인에게 선물한다고 하면서 이 남의 집 귀한 딸을 잡아간 겁니다. 이 나아만이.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바로 나병이 폭발하는데, 그때가 군대 장관이었는데 그 군대 장관이라고 하면 최고 실력자죠.
최고 자리에 올라간 거예요, 그때. 그리고 보통 되게 힘들게 거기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세상에 누려보지도 못하고 나병에 걸려서 인생의 꿈을 다 접어야 할 절박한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온 집안은 이 초상집이 되어버리고 해볼 거 다 해봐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런데 그때 그 포로로 잡아온 계집 아이 하나가 혀를 끌끌 차면서 아이고 우리 주인마님이 사마리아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 앞에 있으면 당장 고칠 수 있을 텐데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그 나아만의 부인이 그걸 듣고는 얘야 너 지금 방금 뭐라고 했느냐? 그게 있잖아요. 그래 사마리아에 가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있걸랑요? 해서 물어보니까 그 앞에만 가면 다 해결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리저리 알아보니까 진짜로 그런 사람이 있는 거야. 그래서 외교 문건을 정식으로 만들어가지고 그 아람왕의 어인을 찍어서 선물을 싸들고 나아만이 그것을 가득 싣고는 찾아온 겁니다. 고쳐달라고. 그리고 당연히 그런 사람은 나라의 보물 같은 존재라서 나라가 다 알고 극진히 모시겠지 하면서 이스라엘 왕에게 찾아갔는데 웃긴 것은 그 편지를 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받아보고는 자기 옷을 찢으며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 모든 신하들은 들으라. 이것은 순전히 우리나라와 전쟁할 구실을 삼으려고 시비를 거는 거야 하면서 식음을 전폐하고 드러누워 버린 겁니다. 세상에 전쟁 포로로 잡혀간 꼬맹이 여자아이도 알고 있는 이 사실을 자기도 엘리사를 알면서 모르는 것이 아니에요. 모르는 것도 아니면서 분명히 알고 물이 터져 나오는 기적이나 모압을 쳐서 이긴 기적이나 그런 걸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를 기억하지 못하는 이런 무지한 왕이 여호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사가 옷을 찢었다는 말을 듣고는요, 아이고 내게로 보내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것을 내가 보여줄 테니까 내게로 보내시오 라고 하니까 나아만이 아픈 사람을 갖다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아니 처음부터 어디로 가보라고 말할 것이지 지금까지 여기서 기다린 이유가 뭐냐. 그리고 내가 낸데 어? 직접 올 것이지 어디로 또 가라니 하면서 화가 나는 거야. 화가. 일단 화가 난 거예요. 그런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낫기 위해서는 엘리사의 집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찾아갔는데 게하시가 나가보니까 나아만 군대 장관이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내다보지도 않고 문도 안 열어보고 앞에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하고 났거든 집에 가라고 그래라. 그렇게 말하니까 나아만이 그 말을 듣더니 화가 머리끝까지 나는 거죠. 뭐가 어쩌고 어째? 아픈 사람을 가지고 이리 가라 저리 가라 하진 않나. 그렇다고 아람나라 대장군이 왔는데 내다보지도 않고 말이야. 내가 낸데 어? 그리고 내 생각에는 말이야. 어? 직접 나와서 만져서 정성스럽게 고쳐줄 줄 알았다. 그런데 그러지도 못할 망정 뭐? 요단강에 가서 씻어 나으라고? 우리나라의 아마나강, 바르발강이 작아서 온 줄 아느냐? 가자! 거기서 목욕하면 내가 얼마나 더 잘 낫겠느냐 하면서 씩씩대면서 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수행원들이 아이고 내 아버지요. 아니 뭐 병 나으려면 그보다 더 어려운 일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키면 시키는 대로 다 해봐야 되지 않겠냐고요. 그런데 씻어서 나으라는데 별거 있습니까? 한번 믿고 해봅시다. 날도 덥고 한데 하면서 요단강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서 보니까 세상에 아마나강이나 바르발강에 비하면요, 요단강은 강도 아니고 개울인데다가 칠 년 동안 비가 안 와서 물이 썩어 이끼하고 뭐 곰팡이하고 이런 것들이 껴가지고 없던 병도 옮아올 것 같아요. 야, 저거 뭐 들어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거 정말 들어가 마라 하면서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것이 아까우니까 들어가 보자 해서 들어갔더니 안 나왔어. 뭐야, 안 났잖아. 두 번째 들어가도 뭐야, 안 났잖아. 세 번째 안 났잖아. 네 번째 뭐야, 다섯 번째 안 났잖아. 여섯 번째 뭐야. 전혀 나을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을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여섯 번 들어간 게 아까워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들어가 보자 해서 들어가니까 세상에 살이 어린아이 살처럼 부드럽게 다 나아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게 엘리사라는 말인데 엘리사 이름의 뜻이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얼마나 놀랐는지 엘리사 집 문 앞에 가서 문을 열어보든지 말든지 간에 내가 이제야 알았는데 온 천하의 참신은 참 하나님은 이스라엘에만 있는 줄을 알았나이다. 하오니 이 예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금화하고 은화하고 시날살 외투하고 이런 것들을 내놓으면서 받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신학생들을 생각해서라도 좀 받지 그래. 지금 얼마나 기근이 심합니까? 받아서 제자들 먹이거나 어려운 사람들을 돕거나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엘리사가 끝까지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할 수 없이 짐을 싸는데 옆에 있던 게하시가 침을 삼키면서 아이고 우리 선생님 저 좋은 것도 안 받고 말이야 하면서 나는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받고 말리라. 이 게하시가요. 어쨌든 나아만이 돌아가려고 하다가 저 잠깐만 엘리사님 한 가지 부탁했습니다. 뭡니까? 흙을 두 마리 노새에 치를 만큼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흙은 뭐하게요? 아, 그게 내가 이제 아람 나라에 돌아가면 이 이스라엘 흙을 펴놓고 그 위에서 이스라엘 하나님께만 내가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엘리사가 음 좋은 생각이네. Good idea 하면서 그리 하세요 해서 나아만이 흙을 담고 나가는데 또 나가다가 나아만이 저기 엘리사님 하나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뭡니까?
아, 내가 내 고국에 돌아가면 우리 아람 왕이 자기 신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서 제사할 때 신에게 절을 하는데 이 왕께서 몸이 무겁고 비둔하기 때문에 절할 때 내가 몸을 부축해서 절하는 걸 도와줍니다. 그러다 보면 이 본의 아니게 내 머리가 그 신에게 경배하는 것처럼 그렇게 숙이게 되는데, 그러니 당신 하나님께서 그 점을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아람 사람 군대 장관이 정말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니까 조금 잘못되는 것도 이렇게 민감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좀 달라져야죠. 은혜와 진리를 접하면 달라져야 하는데, 아, 이 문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달라지지를 않아요. 본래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고 구원을 체험한 본 나라의 이 백성들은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변하지도 않는, 그리고 엘리사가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엘리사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무지한 왕을 보지 않습니까? 무슨 은혜와 진리를 접하지 못한 것도 아니고 기적이 안 일어난 것도 아니고 지금 현재 비가 오지 않는 징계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에 등록된 교인들 중에 모태신앙이라고 아기 때부터 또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녔지만 아직도 하나님을 잘 모르고 또 그분의 일을 믿지도 못하고, 뭐 부모님이 가라 해서 오는 학생들도 있고 어른들은 사람들 보기 좋아 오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게 하나님 하신 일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 많다고요. 매주 기적 같은 말씀을 듣고 진리를 들어도 깨닫지 못해가지고 몸은 교회 안에 있지만 영은 아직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이 있는데, 반면 교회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 반짝반짝하는 그 진리에 대한 지각이 있어서 주일 예배 말씀과 개인 성경 공부를 통해서 금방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걸 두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일이 많도다. 여러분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하면서 그 뒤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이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여기서 먼저 잘 듣는다는 것은 이해가 되도록 들어야 하고 또 전달할 수 있도록 들어야 되며 무엇보다 내 삶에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들은 대로 적극적으로 내 삶의 방식을 바꿔보려고 하는 그런 결단과 노력. 그래서 들어 깨닫는다는 것은 이런 걸 두고 말하는 것인데, 오늘 나아만 장군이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고 난 뒤에 삶의 자세와 삶의 방식을 모조리 바꾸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서 잘 들으면 그 마음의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이 마음으로 믿어져서 입으로 주는 그리스도이심을 시인하게 되고 결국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듣긴 들어도 건성으로 듣고 감추인 보화를 내 것으로 가지려는 마음도 없이 듣고 말씀이 언제 끝나나 하고 있고, 그러면 그저 뭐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존귀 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그게 뭐 사회적 지위가 대통령이든 장관이든 간에 사회적 지위를 떠나서 존귀 하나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 나아만 장군이 평생에 아람 나라의 신인 림몬을 섬기면서 그 높은 자리까지 갔지만 불치병으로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그 나라의 신뿐만 아니라 세상 다른 나라의 어떤 신도 자기의 병을 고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에 이웃 나라 이스라엘의 여호와라는 하나님이 무슨 눈에 보이는 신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신이 병 낫고자 하면 요단 강물에 들어가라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요구사항에 순종했을 때 아무도 어떤 신도 고칠 수 없었던 불치병을 깨끗이 고쳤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나아만이 온 천하의 참신은 참 하나님은 이스라엘에만 있는 줄을 알았다면서 이스라엘의 흙 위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만 경배하겠다고, 더 나아가 다른 신에게 본의 아니게 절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진짜 경배하는 것이 아니니까 그 점도 하나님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할 정도로 미세한 부분까지 변화되는 깨닫는 은혜가 나아만에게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정말 이런 것 때문에 그 이름대로 매력적이고 사랑스럽지 않냐고요. 그런데 이에 반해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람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도 못 믿고 안 믿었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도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와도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짐승 같은 거죠. 아니, 짐승보다 못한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들은 제발 이스라엘 백성과 왕처럼 매일같이 매주같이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라고, 무엇보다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는 나아만처럼 그것이 먼저 된 자든 나중 된 자든 간에 전부 깨달아 알아서 미세한 부분까지 변화되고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삶이 바뀌어야 됩니다. 삶이. 세상 문화를 따라 세상 문화에 뒤처지면 안 된다면서 똑같이 세상 문화를 즐기고 그들의 가치관을 따라 삶을 거룩하게 바꾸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람답게 달라져야 됩니다. 겸손하게 말씀을 사모하고 그 뜻대로 행하며 자기 일에 책임감 있게 성실하게 잘하고 예의가 바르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 순종하는 사람이 된다면 그 매력적이고 사랑스러운 우리의 믿음과 삶 때문에 여러분이 따라가지 않아도 오히려 여러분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우리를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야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